재밌게 보셨어요?
네.
어, 다음 주 오늘 수요일. 이번 주 이제 티퐁 있네요. 맞아요. 그래서 오늘 조금 일찍 와서 이제 다시 기범이 형이랑 이제 복귀를 좀 하고 설명을 좀 드리고 이제 티퐁 메리를 준비하기 위해서, 사실 잭은 뭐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바로 해도 되는데 이제 메리를 준비를 오늘부터, 네, 오늘부터 시작을 했어요. 제가 뒤쪽에 들리세요? 네. 더 잘 들리시죠 이제? 네. 어, 오늘부터 티퐁 연습을 다시 시작을 했고, 커튼콜 제가 정말 해적하면서 대사 그렇게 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정말 새하얗게 정말 그냥 완전 블랙아웃 돼가지고 아유, 다시 한번 사과드릴게요. 죄송해요. 이거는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고, 네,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는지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리겠고, 그래도 기범이 형이 센스 있게 잘 도와줄 것 같아서, 네, 그렇고 혹시 오늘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? 네. 네.
어제 거 안 불편하세요?
어디요? 팔에요?
네.
공연에 한 세 번 정도 맞아요. 그래서 아, 이걸 맞는 걸 연기를 해야 되나, 분명 보실 텐데 앞에서 뭐 가까운 데 계신 분들은. 근데 나 많이 다른가요? 부위가 양쪽이?
아니요, 한쪽에서 두 개가
아, 되게 당겨졌다는 얘기인 거죠? 아, 제가 정리를 잘 하겠습니다. 그것까지 신경 쓰지 못했어요. 얘도 맨날 나풀나풀 거려가지고 맨날 공연 저 그때 또 했는데 저번 공연인가? 들어오고 오 분 만에 다시 뜯어준 거예요. 얘가 또 얘한테도 계속 뺨 받고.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?
선생님, 어제 머리는 어떻게 하셨어요?
아, 네, 어제 머리 안 그래도 이거를 제가 오늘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려야겠네요라고 생각을 했는데, 어제 제가 테레지라킹 프로필을 촬영을 하면서 스프레이 말고 왁스처럼 생긴 젤로 아예 색칠을 했어요, 머리를. 그래서 집에 가서 머리 한 세 번인가 넘게 감았는데 그렇게 했더니 완전 색깔이 변하더라고요. 근데 아마도 제 예상? 아, 제 바램은 그런 색 정도로 가지 않을까요? 해적이 끝나면? 해적이 끝나면 아마 그렇게 그런 갈색이나 흑갈색 느낌으로 어둡게 좀 할 생각이고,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? 어떤 프로필? 아, 진짜요? 그거 다 제 핸드폰으로 찍은 게 아니라 어플의 힘일 거예요. 그건 다 보정이 다 되니까요, 그거는. 근데 생각보다 다른 분들 사진 봤는데 제가 눈이 굉장히 심하더라고요. 이게 그 스모키가 형훈이 형이랑 상호 형은 어 예쁘네 정도의 섀도우와 그런 느낌인데 왜 저는, 저도 몰랐고, 제가 그날 만나질 못해가지고 시간을, 제가 첫 번째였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보고 아 이건 세다 싶어서 이제 다른 형들은 조금 줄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취향 저격이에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 편하게 물어보세요.
없어요? 네. 예.
공연마다
아, 정도가 달라 보이나요?
그런
음, 근데 제 잭은 제가 볼 때 가면 갈수록 더 취하는 것 같은데, 어, 네, 어쨌든 엄청 취해야지 이제 그 뭐 보물섬 얘기든 그런 걸 막 다 이렇게 뻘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한 모금만으로 엄청 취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정말 그 한 모금만 마시지 않았겠죠. 시간이 좀 더 지났을 수 있으니까. 근데 매번 뭐 보시기에 당연히 매번 다를 수 있겠죠. 저도 하면서 매번 그날그날 텐션에 따라 다를 수 있을 거고. 그렇습니다. 답이 되셨나요? 네. 또 질문 있으신 분 하세요. 저는 이렇게 따라할게요. 보이세요? 오! 오! 죄송해요. 궁금하신 거 이제 없으세요?
인터미션 후반 안무 기억하세요?
맨 처음 시작할 때요?
아니, 아니요. 그 지금 하고 있는 버전에서도
네, 그니까요. 맨 처음. 그 백기범 씨 왈로 온몸을 다 써야 하는 그 <laughs> 최악의 인터미션 춤 기억하죠? 네, 어제도 오랜만에 봤는데 아, 그거 정말 힘들었어요. 그거 왜, 왜요?
제가 어제 못 봐서 그런
<laughs> 그러면 어제 형이 어디 쳤더라? 그 맨 처음 시작은 완전 방방방방 뛰면서 나와가지고 이게 원래 인형이 있어야 돼요, 이게. 그때 형이 쳤던 거는 인터미션 앵무새 흩어져 이거 이거 노래하고 내가 우리가 춤 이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원래 그 앞에는 완전 이렇게 뛰면서 나와요. <laughs> 막, 막 이런 거 하고 진짜 그 삼 분을 굉장히 알차게 그렇게 꾹꾹 눌러 담을 수 있을까 할 정도로 몸짓을 많이 했어요, 그때. 맞아요. 막 인형으로 코 잡고 끌고 가고 막 별걸 다 했어요, 그때. 보여드렸어요, 저 지금. 또 원하시는 거 말고 궁금한 걸 여쭤보세요. <laughs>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? 네. 네, 캡틴의 명령이야라고 어, 얘기를 한번 하고 싶었어요. 그 캡틴의 명령이다 앞에서는 잭이 되게 멋있는 척 하면서 또 나 선장이다 뿜뿜 이런 거 하면서 나가는데 원래는 다른 대사로 좀 바꿔보려고 원래 전에는 이 목소리 뮤지컬을 했었다가 점점 하다 보니까 호흡이 거기서 감정선 다 쓰이고 가는 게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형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오케이, 오늘은 이렇게 한번 가볼 테니 받아봐라 했더니 기범이 형이 그 씬에서 그렇게 많이 우는 걸 처음 봤어요. 진짜로 오늘. 그래서 끝나고 막 놀랬지. 왜 이렇게 우냐고. 그랬더니 어, 너무 훅 왔다고. 나라 잃은 사람처럼 운다고 내가 제가 막 얘기했는데, 예, 그 대사 듣기에 괜찮으셨나요? 저는 해놓고 어, 나쁘지 않네, 이 씬이랑 어울리겠다, 그리고 앞에랑 또 이게 연관이 있을 수 있어서 했는데 그렇습니다. 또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어요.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 없으신가요? 네네. 아, 그게 역할 바꾸기 제가 시-, 쉽게 도전하지 못하겠더라고요. 이제 그게 어, 제 씬이 아니다 보니까 틀리면 또 틀리면 그럴까봐. 그래서 일단은 네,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? 지금까지 안 했던 곡은 커튼콜에서는 어, 못 보여드릴 것 같고, 역할 바꾸기? 제가 언젠가 한번 기범이 형 메리 한번 시켜볼게요. 근데 메리 솔로로 시키면 네, 한번 언젠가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제가 백기범의 성대자랑 시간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기를 제가 기원하며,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? 네. 오늘요? 그 전에 N 한 세 번 부르다가 N이 그 달, 큰 달 사라지고, 사실 그때가 전 진짜 가장 크게 감정이 요동치는 그 순간이에요. 그 달이 사라질 때가. 사실 달을 보고 있진 않는데 가면서 이 일관성이 보이니까 그때 제가 손 놓으면서 안 되라고 얘기를 했어요, 오늘은. 근데 매일 뭐 언젠 가지마, 아니야, 안 돼, 매일매일 달라요. 그걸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느껴지는 그 순간에 나오는 말을 뱉는 거라 N이라고 부른 것도 오늘이 처음인 것 같고 매번 그게 다른 것 같아요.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? 없으신가요? 아, 그리고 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. 제가 그, 이건 사실 공연이랑은 좀 번외 얘기인데, 그 뮤직 콘서트 게스트로 제가 참여를 하잖아요. 근데 그때 사실 기범이 형이랑 처음 얘기했을 때 노래 전곡을 다 영상을 해도 오케이라고 얘기했었는데, 근데 그것이 저작권 자체랑 아예 지금 얘기가 되지 않은 제 노래가 한 곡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촬영을 다 하면은 네 곡 중에 세 곡은 문제가 안 되는데 한 곡은 제가 그날 그 자리에서 말씀을 드릴 수도 있어요. 근데 뭐, 네, 그거를 미리 조금 말씀드리려고 했었고, 네, 그렇습니다. 혹시 많이들 보러 오시나요? 제가 그쪽은 제가 티켓 별로 잘 모르니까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좋은 노래 많이 불러야죠. 네 곡 다 좋은 노래예요. <laughs> 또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 이제? 이제 없으시면 오랜만에.